예, 여러분, 사와디카 아브라마나 라야. 자, 요, 여기는 데이 식스입니다. 어? <laughs> 네, 여기는 태국이고요. 자, 여러분, 어, 지금 채팅이 영 개, 하트가 영 개, 방문자가 아무도 없어요.
네.
네. 그렇다는 말은, 아, 하트가 세 개 됐어요. 야, 여러분 어서 오세요. 네, 유, 윤도훈 방송, 윤도훈 방송에 네, 오신 걸 환영하고요.
어디 오세요?
아, 하트가 마흔아홉 개예요. 기뻐요, 기뻐요. 아, 벌써 성적을 거두고 있구나. 그래요, 여러분. 잘 사시고 계시죠? 저희도 잘 살고 계세요.
뭐 이민 오셨어요 지금? 여기?
네, 방콕이에요. <laughs> 여기서 방콕 할, 어. 아, 예, 삼 분 혼자 하라고 해가지고요. 지금 이 분 남았거든요. 여러분, 이제 저한테 궁금한 게 있으실 리가 없으시겠지만 한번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채팅으로 궁금한 거를 물어봐 주세요.
아, 궁금해.
네, 궁금한 걸 <laughs> 물어봐 주세요. 뭐 하고 있었냐고요? 고마워요, 희정씨. 네, 저는 여기서 이제 드럼스틱을 들고 공연을 가기 전, 제가, 저, 제가 리허설 일 받아거든요.
아, 잘한다! 한국에서 큐
그래서 가기 전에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네. 점점 연예인 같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방해하지 마시고 지금 저는 독단의 시간인데
독단의 시간.
독단은
이제, 이제 제가 갈 시간이 왔어요. 여러분,
왜 어디 가는데요?
어디 가요?
왜 가는 거죠?
어디 가세요? 왜 가시는 거예요 지금?
저는 리허설을 하러 이 드럼스틱과 함께 떠나야 됩니다.
어디 가요?
고독하네요.
제일 먼저 사운드 체크를 해야 되니까.
떠나요, 스틱과 둘이서. 네, 여러분 이런 식으로
네.
어.
이제 영현 씨한테 한번 바로 넘겨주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
잘하고 오세요.
리허설 갈게요.
잘했어.
와, 거의 뭐.
여러분 안녕.
안녕.
갈게요.
그러면은 아까 도훈 씨께서 하셨던 것처럼 큐 앤 에이 시간 가져볼까요? 뭐 궁금한 거 없을 수도 있겠지만 뭐 궁금한 거 물어봐 주세요. 보훈 씨 영케이 바보 thank you. <laughs>
아, thank you.
아, thank you. 왔어?
네, 일로 오세요, 성진 씨. 성진이 형 일로 오세요.
네, 전 여기 출연하고 있습니다.
<laughs> 빨리 오세요. 여기 일로 오세요. 제 옆으로 오세요.
아, 아, 그거는 싫어요.
그래요?
여기서. 네, 여기서. 야, 안녕.
일로 빨리 오세요. 옆으로. 일로 오세요.
아이고. 애들이, 애들이 오늘 저희 뭐 하는지 얘기했어요?
짠.
네, 이거 그 약간 텀이 있더라고요.
네. <laughs>
그 댓글이 올라오는 거랑 저희.
원필이 바보. 일로 오세요. 원필이 바보. 일로 오세요.
아, 애들이 말 안 했어요. 저희 내일 이제 해외에서 처음으로 공연하는 거죠. 저희 단독 공연 하는데 이제 태국 방콕에서 저희가 처음 해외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지금 공연장에서 리허설 하려고 지금 다 준비하고 있는데요. 지금 다른 애들은 다 갔어요.
네.
저희는 뭐 조금 천천히 사운드 체크를 해도 된다 해서 그 팀의 실세들은 원래 좀 뒤늦게 가는 게 맞는 거니까.
음, 그럼요.
예.
그럼요.
저희는 느긋하게 밥 먹고 이제 소화도 다 시키고 올라가면 돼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이제 방콕에서 같이 공연 즐기실 분들 예, 내일 뵙도록 하고, 뭐 내일 공연에 못 오시는 분들은 또 이제 다른 공연에서 뵙도록 해요. 안녕. 굿밤.